캘리포니아 주내 일부 지역 식당들의 식당 내 영업이 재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식당 안에서 식사는 가능해도 그 모습은 이전과는 매우 다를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가이드라인이 나왔는데요. 이채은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이십여 개 카운티들이 매장 내 손님 받기 준비에 한창입니다. 이 식당들은 포장 판매뿐만 아니라 매장 내 손님을 받는 것까지 허용됐습니다. 하지만 매장을 다시 열기 위해서는 지역별로 정해진 가이드라인을 따라야 합니다. 북가주에 위치한 플레이서 카운티의 경우 지난주 금요일 엄격한 조건 아래 식당 영업을 재개했습니다. 우선 출근하는 모든 직원들은 체온계로 측정을 받아야 하며 마스크와 고글, 위생장갑도 착용해야 합니다. 손님들이 식사를 하고 난 후엔 식탁보를 교체해야 하고 의자도 소독해야 합니다. 아예 금지되는 물건들도 있습니다. 흔히 찾아볼 수 있던 향신료병과 냅킨도 더 이상 테이블에 비치할 수 없습니다. 뷔페 식당의 경우 음식을 공유하는 샐러드바의 설치는 어렵습니다. 바베큐 식당의 경우 손님 앞에서 고기를 굽거나 자를 수 없습니다. 따라서 미리 주방에서 조리를 끝내 손님에게 제공해야 합니다. 또한 매장 내 테이블들은 육 피트가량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때문에 손님들은 매장 내에서 식사를 원할 경우 미리 예약을 하거나 차 안에서 대기해야 합니다. 북가주 카운티들에게 내려진 가이드라인은 앞으로 남가주 지역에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엘에이 카운티를 포함한 대부분의 남가주 지역은 아직 식당 영업 재개 허가가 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KBS News 이채은입니다.